안녕하십니까. 인증 기반 반려동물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우연컴퍼니 대표 성윤창입니다. 오늘 발표는 저희 회사 소개를 간략하게 드리고 주요 서비스와 서비스의 이용 방법, 그리고 현재까지 저희의 주요 성과와 그리고 기대 효과, 향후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사 개요입니다. 저희는 국내 최초로 반려동물의 인증, 발급, 사용, 인프라 솔루션인 닥터클루니를 구축해서 API 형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인프라 솔루션에는 온라인 국가 동물 등록 서비스, 그리고 반려동물 인증 솔루션, 펫 신분증, 그리고 펫패스, 반려동물 출입 인증 솔루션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이 솔루션을 API 연동을 통해서 공공, 통신, 금융, 의료 등 다양한 분야에 연동해서 쉽게 서비스되는 형태로 서비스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22년 7월 법인 설립하였고 KB스타터스와 그 초기 창업 패키지 기업에 선정돼서 활동을 했고요. 그리고 전년 그리고 올해 저희가 사업하는 분야에서 특허를 획득하였습니다. 이 특허는 반려동물 전자신분증, 즉 펫신분증 관련된 특허와 반려동물 인증, 이제 3인증 체계 인증 솔루션에 대한 특허를 취득하였고 올 7월 통신 3사 패스의 펫신분증 서비스와 펫패스 서비스를 오픈하였습니다. 현재는 한국산림복지진흥원의 펫패스 서비스를 K-테스트베드 실증 특례를 진행하고 있고 구리시에 국내 최초로 IoT 기반의 무인 펫패스 시스템을 오픈하였습니다. 주요 서비스입니다. 저희는 반려인의 필수품, 펫신분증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고요. 펫신분증은 보호자 인증과 동물 등록 정보를 결합하여 실생활에서 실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형태의 펫신분증으로 언제 어디서나 쉽고 편리하게 반려동물 등록 정보나 보호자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고, 이 펫신분증 하나로 다양한 반려동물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국가동물 등록 서비스인데요. 패스 인증서를 사용해서 온라인으로 집에서 간편하게 집에서 국가동물 등록을 진행할 수 있으며 현재 저희는 전국 15개 지자체에 등록 대행 라이선스를 취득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려동물 QR 출입 인증 서비스인 펫패스 서비스인데, 이제 보호자 본인 인증 정보와 동물 정보를 암호화된 QR로 생성하고 반려동물 출입할 수 있는 동반 장소에서 간편하게 QR로 체크인할 수 있는 서비스고, 현재 통신 3사 패스 통해서 이용 가능하며 별도 모바일 웹, 이제 인증 적용된 모바일 웹을 통해서도 이용 가능한 형태의 서비스입니다.
저희는 앞서 말씀드린 펫 신분증 그리고 국가동물등록 서비스 이외에도 통신사 패스를 통해서 폐쇄권, 이제 동반 장소나 반려동물 전용 놀이터 정보 그리고 그 반려동물과 함께 할 수 있는 여행 정보의 추천 컨텐츠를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고, 반려동물의 주요 일정을 관리할 수 있는 펫캘린더 서비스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이용 방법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면 통신 3사 패스 앱에서 국가동물 등록은 펫 신분증이나 반려동물 확인증 메뉴에서 국가동물 등록에 필요한 간략한 정보 입력 후에 외장칩을 결제해서 등록을 완료할 수 있는 쉬운 형태로 되어 있고요. 펫 신분증 같은 경우에는 현재 U+에 적용되어 있는데 모바일 신분증 메뉴를 통해서 비교적 간단한 정보를 입력하면 보시는 것처럼 쉽게 반려동물 신분증, 즉 펫 신분증을 발급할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펫패스 출입 인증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QR코드를 통해서 현장에서 이제 즉시 입장할 수 있는 서비스고, 펫 신분증과 반려동물 확인증에 있는 QR코드 메뉴를 통해서 입장할 수 있는 정보를 간략하게 기입한 다음에 현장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장에 준비된 단말에 QR코드를 리딩하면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이용했던 내역이나 이런 내역들이 고객한테 쌓이면서 확인받고 출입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폐쇄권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보호자의 이제 그 위치 기반 정보 형태로 이용되는 서비스인데, 저희가 반려동물과 함께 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소들이 있는데요. 음식점, 카페, 호텔이나 공공장소 등등 이에 대한 세부 정보를 제공해주고, 추가로 여기 패스 QR을 사용할 수 있는 전용 놀이터 정보를 제공해주고, 반려동물과 함께 할 수 있는 여행 컨텐츠, 추천 컨텐츠를 제공해주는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펫캘린더 서비스는 이제 반려동물을 키우면서 주요한 일정을 체크하지 못하거나 넘어가는 경우들이 좀 대부분인데요. 사용자가 캘린더 형태를 직접 주요한 일정을 등록하거나 아니면 동물 등록했을 때 생년월일 입력한 기반으로 주요 접종 정보를 자동으로 안내해주고 이를 알림으로 제공해주는 이제 패스 푸시를 받을 수 있는 형태의 캘린더 서비스입니다. 주요 성과 및 기대 효과입니다. 저희는 올해 전국 지자체 놀이터 기준으로 놀이터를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고, 올 연말 기준에 전국 현재 있는 놀이터의 한 20%를 점유할 걸로 예상하고 있고, 현재 펫패스를 이용해서 출입 인증한 건수는 9월 기준으로 한 8.2만 명 정도 되고요. 11월 정도 되면 한 10만 건 이상 출입 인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자체 놀이터는 현재 서울 경기권 중심으로 되어 있고, 현재는 놀이터 이외에도 펫 호텔이나 다른 동반시설 혹은 이제 펫 유치원들과도 이제 출입 인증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에 대한 협의를 해 나가고 있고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가 국내 최초로 IoT 기술 기반의 이제 그 관리자가 필요 없는 이제 무인 놀이터를 조성했고 서비스를 오픈했고, 실제 고객들이 이번 달부터 이용할 예정입니다.
기대 효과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펫 서비스나 어플의 사용 비중은 20, 30대 비중이 가장 높고요. 데이터 기반의 서비스다 보니까 이제 반려동물 관련된 서비스 이용하는 이제 타겟 마케팅 전개가 좀 가능하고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이제 국가 동물 등록이나 반려동물 유실, 유기 방지 서비스 등을 통해서 ESD 경영이나 사회적 문제를 최소화하는 데 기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향후 계획입니다. 저희는 보호자와 반려동물이 인증된 정보 기반으로 이제 펫 헬스케어나 금융, 그리고 구독, 상조 등의 다양한 서비스로 보호자와 반려동물 간의 인증 인프라 고도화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데이터 수집하고 보호자와 반려동물 간의 지속적인 연결고리를 제공해줘서 항상 어디서나 반려동물과 보호자의 데이터를 기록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앞으로 확장하고 제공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현재 보호자 인증과 이제 동물 등록 정보 기반으로 반려동물 인증을 하고 있는데요. 향후에는 반려동물의 이제 생체, 비문이나 홍채 등의 정보를 포함해서 기존의 이제 보호자, 즉 사람 인증에서 반려동물 인증까지 인증 생태계를 확장해 나가고자 합니다. 인증 생태계 확장의 필요성은 양육 인구 증가에 따라서 사회적으로 반려동물도 이제 구성원으로 인식되는 사회적 현상이 있고요. 기존의 본인 인증과 같이 반려동물의 인증에 대한 니즈도 시장에서 많이 있는 편입니다. 실예로 저희가 반려동물 보험을 제공하는 손보사랑 미팅을 하면 보험을 가입하거나 실제로 보험을 청구할 때 반려동물 객체 인증에 대한 니즈가 많았고요. 이 부분에 대한 이제 저희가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생체 정보까지 활용해서 인증 생태계를 만들어 나가고자 합니다. 또한 저희는 반려동물의 지속적인 건강 그리고 분실하거나 실종됐을 때 즉각 대응할 수 있는 부가 서비스인 펫키퍼 부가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고요. 이 부가 서비스는 이제 집에서 편하게 정기적으로 건강 체크도 하고 이제 맞춤형 데이터 기반의 건강 관리도 하고 AI 기반으로 이제 문진이나 행동 교육 그리고 이제 건강에 맞는 사료를 추천해주는 상시 건강관리 기능과 이제 실종됐을 때 대응할 수 있는 위치 기반의 인식 먹거리, 그리고 동물 분실했을 때 저희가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이제 동물 전단지를 디지털 형태로 만들어서 쉽게 만들고 이제 알릴 수 있는 이런 형태의 서비스고요. 저희는 펫키퍼 부가 서비스를 통해서 향후 반려동물 관리와 이제 사회적 문제를 최소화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해 나가고자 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현재 펫신분증 그리고 펫패스로 보호자, 반려동물, 출입인증 데이터 기반과 앞으로 부가 서비스를 통해서 반려동물의 건강과 생활 데이터 이를 활용해서 금융, 의료, 라이프 그리고 마케팅 영역까지 다양한 영역과 데이터 중심으로 결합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다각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끝으로 앞서 말씀드렸던 저희가 이제 펫 신분증에 해당하는 저희가 취득한 특허와 반려동물 인증 솔루션에 대한 특허, 그리고 현재 저희가 출원해서 진행 준비 중인 이제 분실 대응 서비스에 대한 특허와 출입 인증에 대한 특허를 현재 준비하고 있고요. 이 외에도 반려동물 서비스와 반려동물 인증에 관련된 특허를 지속적으로 출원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발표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올게이트 대표 배성민입니다. 네, 저희 간단하게 저희 회사 소개 먼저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특별히 저희는 원래 이제 제가 원래 정보통신공사 현장 소장을 하다가 얼마 전에 퇴사를 하고 이제 개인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그 출입통제 일을 제가 이제 좀 해보고 싶어서 출입통제 위주로 이제 사업을 시작하게 됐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사업을 진행을 하다가 이제 제가 그 QR코드로 출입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날 제가 이제 개발 일을 하는 친구하고 같이 이제 출입통제 시스템을 하나 만들게 됐는데, 제가 이제 그 중점을 둔 부분은 이제 대부분의 출입통제 시스템이 이 사내에서의 출입통제 시스템이거든요. 보안에 중점을 둔 이제 시스템이라 요런 시스템들은 많이 있는데, 이제 그거보다는 관리의 편의성을 위한 출입 시스템이 생각보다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고, 제가 이제 추구했던 시스템은 예를 들면 이제 처음에 문의가 왔던 데가 그 스포츠 센터예요. 전국의 지점망에 있는 스포츠 센터인데, 이제 자기 한 시설 내에 스포츠 센터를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는 시스템은 많이 있는데, 이 이제 등록된 고객들이 전국에 있는 지점을 자유롭게 출입 권한을 주고 회수하고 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추고 싶은데 그 시스템이 잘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 찾아보다가 아, 이걸 제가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이걸 만들게 되었고요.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 이제 시스템이 만들어졌는데, 저희가 지금 하는 일들은 이제 그걸 기반으로 출입 통제 시스템, 근태 관리 시스템, 출입 예약 관리, 그리고 이제 이 그 보안 QR코드 승인 인증 시스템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이거는 이제 지금 조금 추후로 미룬 상태고, 그 외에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지금 기획을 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저희가 그 아파트 커뮤니티 센터의 출입 관리라든지 헬스장, PC방 이런 데 지금 출입을 하고 출입 관리 시스템 제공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저희가 이제 저희 단순히 출입 시스템만 가지고 이걸 이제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 게 아니고, 저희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개발한 단말기는 아닌데 저희하고 이제 협력 관계로 해서 저희한테 단말기를 저희 그 제공 시스템에 맞춰서 제공을 해주는 업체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 두 가지 단말기를 지금 위주로 지금 시스템을 구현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시스템을 전개를 하고 있는 와중에 얼마 전에 이제 그 한국도로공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전국의 그 고속도로 휴게소에 지금 56개가 되거든요. 56개 휴게소에 화물차 라운지라는 데가 있는데, 화물차 기사님들이 이제 이 라운지를 이용을 해야 되는데, 지금 뭐 하여튼 뭐 따로 출입 시스템은 따로 없고, 그 도로공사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이 시스템을, 이 화물차 라운지를 이용하고 있는지, 또 뭐 얼마나 많은 숫자가 이용을 하고 있는지, 뭐 어느 라운지에 그 화물차 기사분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는지, 이런 정보들을 하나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지금 현재는 없는 상태였고, 그걸 어떻게 이제 받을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하고 연락이 닿아서 저희가 이제 가서 미팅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시스템을 구성하면 되겠다 해서 이제 이게 시작이 된 건데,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렇거든요. 출입 통제 시스템이라는 거는 관리자 출입을 관리하는 관리자분이 아, 이 사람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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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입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등록을 해주고, 출입자를 등록을 해주고 이 사람한테 권한을 주고, 아니 그 권한이 만료가 되면 권한을 회수하고, 이게 이제 기본적인 출입 시스템인데, 여기는 지금 이제 화물차 기사가 전국에 뭐 100만 명이 넘는다 그러더라고요. 그 많은 사람을 관리자가 다 등록을 해가지고 뭐 출입을 통제를 하고, 이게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은 이제 관리자가 등록을 하고 인정을 해주는 게 아니고 본인이 본인 확인을 통해서 등록이 되면 추가적인 정보만 자기 이제 차량 번호나 화물차 뭐 차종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만 받아가지고 출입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돼서 이제 이게 얘기가 된 다음에 이렇게 시작이 된 겁니다. 제가 뭐 이제 간략하게 이거 화물차 라운지 소개를 해드리면, 사실은 이 화물차 기사님들을 위한 라운지지만 여러분들도 사실은 출입할 수 있어요. 저희 올게이트 앱만 지금 까시고 등록만 하시면 고속도로 가시면 이 화물차 라운지에 들어가시면 뭐 화장실부터 세탁실, 수면실, 뭐 시설이 좋은 데는 엄청 좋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뭐 피곤하시면 가서 뭐 하룻밤 자고 가셔도 될 정도로. 그러니까 뭐 저희 올게이트 앱 까셔서 뭐 패스 본인 인증 하시고 나면 화물차 라운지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laughs> 참고하시고요.
제가 이제 이용하는 거를 이제 뭐 대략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기존의 화물차 라운지 출입 시스템이 남성 이렇게 출입 화물차 라운지가 남성 전용 라운지가 있고 여성 전용 라운지가 있어요. 여성 전용 라운지는 지금 전국에 4개밖에 없고 나머지 이제 56개가 남성 전용 라운지거든요. 남성 전용 라운지는 그냥 출입문 그냥 개방해 놓고 아무나 들어갈 수 있고 대신에 들어가서 방명록을 작성하는 시스템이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이제 뭐 이름이나 뭐 차종 이런 거 적고 뭐 이렇게 방문 목적 이런 거 적고 하는 시스템인데 사실 안 적죠. 그리고 저희가 그러니까 문제점을 보면 방명록 작성률이 뭐 현저히 낮고 거의 안 적는 상황이고요. 또 생각보다 이걸 라운지를 험하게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게 뭐 물건이 뭐 망가지고 뭐 도난당하고 이런 경우들이 많은데 이 책임 소재를 밝히기가 뭐 거의 불가능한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여성 전용 화물차 라운지는 남성 전용 라운지처럼 항시 개방을 못합니다. 닫아놓고 있는데 그 휴게소 내에 안내소나 편의점 같은 데 가가지고 비밀번호를 받아와가지고 쓰고 매일 비밀번호를 바꾸고 뭐 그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문제점이 이제 비밀번호가 노출이 되면 문제가 생기는 거고 이제 쓰기가 되게 번거롭죠. 관리자들도 번거롭고 그런 문제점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어떻게 해결을 할까 얘기를 한 이제 방안이 이제 그거였습니다. 저희가 패스나 문자 시스템 통해서 본인 확인을 완료하고 도로공사에서 원하는 차량 번호, 차종, 뭐 주요 이동 노선, 이용 노선 등을 이제 입력을 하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올게이트 스마트폰 앱으로 라운지를 편리하게 출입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자, 이렇게 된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포인트 하나가 저희가 패스 확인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정보들이 휴대폰 번호, 그 다음에 생년월일, 그리고 성별, 내외국인 정보, 이걸 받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는 다른 거는 뭐 중요하지 않은데 그 남성 여성 성별 정보를 이제 반드시 활용을 해야 되는 그런 이제 상황이었던 거죠. 남자는 여성 라운지에 들어가면 안 되고 여자는 남자 라운지에 들어오지 못하는 그 시스템을 저희가 이제 구현을 했어야 됐고요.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이제 저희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면 저희 이제 앱을 까신 다음에 뭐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 휴대폰 본인 확인 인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확인 인증하시고 나서 차량 번호하고 차종 그리고 이용 노선 이런 걸 등록을 하고 회원 등록을 하고 나서 이제 아니 본인 인증을 먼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밑에 라운지 그 도로공사에 원하는 정보 등록하고 나면 이렇게 QR코드가 발급이 됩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됐고 9월 저희가 10월 아니 9월 중순부터 이제 전국 화물차 라운지에 그 안내 포스터를 붙였고 그 화물차 기사님들이 이제 이걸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사실 뭐 아직까지 지금 10월 중순인데 10월 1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고, 화물차 기사님들이 보니까 생각보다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아직까지도 조금 이제 적응 안정화 시키고 있는 단계입니다. 저희가 이거 뭐 잠깐 제가 이거는 말씀드리고 갈 건데, 저희가 이게 이제 문제점이었거든요. 뭐 혹시나 이제 이런 부분들이 저도 생각을 못 했는데 생각보다 자기 명의의 휴대폰이 아닌 사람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부인이나 딸이나 뭐 어머니 명의의 휴대폰을 쓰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초창기에 제일 문의가 많이 왔던 부분이, 다 깔았는데 왜 인증 통과가 안 되냐, 계속 인증 실패가 뜬다. 알고 보니까 이제 부인 명의로 했으니까 이분은 저희가 볼 때는 여자인 거예요. 그 남자 라운지 출입이 안 되죠. 그래서 이제 계속 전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고민을 하다가 이거를 이제 추가로 만들어 놓은 게 실사용자 등록을 할 수 있는 페이지를 이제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그 자기가 이제 부인 명의로 등록을 했으면 부인 명의로 등록한 폰을 가지고 실사용자 등록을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저희 앱에서 실사용자 등록 신청을 하고 그 본인에 대한 정보를 넣고 신분증 사본 촬영해서 저희한테 보내면 저희가 확인을 해서 성별을 남성으로 바꿔주는, 그렇게 해서 카드에는 이제 그 본인 이름하고 명의자 이름이 동시에 표현되게끔 이렇게 이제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한 생각보다 지금 저희 등록 인원이 한 2만 명 정도 되는데 한 1%, 2% 정도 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쓰고 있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뭐 여태까지 이제 그 화물차 라운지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저희가 이제 기본 시스템, 저희 시스템이 이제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기본 시스템은 그거였습니다. QR코드를 좀 편리하게 쓰고 싶었는데 QR코드 제일 문제점이 이제 복제거든요. 사실 저희가 이제 이 복제를 막기 위해서 QR코드를 뭐 10초마다 변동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이제 복제를 막기 위해서 했는데, 와, 이 화물차 라운지에서 얼마 전에 그거를 뚫고 복제를 해낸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막 복제해가지고 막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한 가지 방안을 더 추가를 넣어가지고 이제 아예 복제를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복제할 수 없는 QR코드라는 시스템이랑 저희가 저희 시스템하고 완벽하게 호환이 되는 단말기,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편리하게 전국 어디라도 출입 권한을 줄 수 있는 이 시스템이 이제 저희 올게이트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걸 가지고 이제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나중에 한번 해보고 싶은 시스템이 이제 요거였습니다. 사실 성인증 시스템을 하고 싶었는데 지금 뭐 예를 들면 PC방, 코인 노래방 실제로 문의가 많이 들어옵니다. 하고 싶다고. 실제로 또 하고 있는 데들이 있어요. 지금 그 원격 관제라고 해가지고 그런 업체들이 이 시스템을 제공을 하고 있는 업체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뭐 월 비용이 막 뭐 한 달에 40만 원, 50만 원씩 이렇게 받아가지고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그냥 간단하게 QR로 출입할 수 있는 시스템을 이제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사실은 이걸 화물차 라운지 끝나고 나면 이걸 하고 싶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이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그 타인 명의의 휴대폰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 대한 문제를 약간은 해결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제가 여기 온 이유 중에 하나도 사실은 그 부분에 대한 논의를 이 전문가분들하고 한번 해보고 싶은 좀 그런 욕구도 약간 있었거든요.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 그런 얘기를 조금 한번 나눠봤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거랑 이제 저희가 이제 뭐 성인 인증 시스템도 마찬가지지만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좀 하고 싶은 게, 패스가 아까 이제 협회장님께서 전 국민 지금 뭐 4,900만 명이 다운을 받아서 이용을 했다고 하는데, 저희 올게이트 시스템도 이렇게 뭐 예를 들면은 제가 이렇게 뭐 국립공원, 문화재 뭐 이렇게 출입 장소를 예를 들었는데, 그냥 전 국민이 가고는 싶지만 방문을 하고 싶은데 무료로 이용을 할 수 있는 곳이고, 예를 들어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곳이고 본인이 누구인지만 밝혀진다면 진짜 전 국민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소들이 있다면 저희 그걸 진짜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올게이트가 패스 인증하고 더불어 진짜 전 국민이 다 쓸 수 있는 앱이 되어가지고 이 앱을 가지고 본인 인증이 되면 뭐 이 장소가 국립공원이 됐든 뭐 문화재가 됐든 더 편리하게 출입을 하고 이제 필요한 기관에서는 다양하게 이 정보들을 어떤 사람들이 많이 여기를 방문하고 있고 어느 정도 이용을 하고 있다 하는 정보들을 이렇게 다 이제 뭐 공유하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었으면 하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 이상 좀 중구난방이었는데 그래서 저희 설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대표님 발표 감사합니다.